충북 진천 현장 사무실에 캐논 아이알씨 삼천백이십오 칼라 레이저 복합기를 납품했습니다. 육 개월 렌탈 조건으로 계약했으면 보유하고 있던 중고 상품으로 진행해드렸습니다. 단기간 렌탈할 경우 보유하는 상품 중 가장 컨디션이 좋은 제품으로 설치됩니다. 진천의 현장 사무실 컨테이너입니다. 먼저 이 무더운 날씨 속에 근무하시는 현장 근로자분들 모두 건강 잘 살피시길 바랍니다. 아이알씨 삼일이오 모델은 에이쓰리 컬러 복합기로서 반응이 좋습니다. 색감이 뛰어나고 도면이 깨끗하게 나옵니다. 우리는 더운 날씨 속에서 근무하는 현장 근로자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괜찮은 컨디션의 상품을 준비했습니다. 사용한 지 얼마 안 된 깨끗하고 품질 좋은 상품입니다. 현장 업무에 필요한 기능은 모두 가능합니다. 에이쓰리 용지부터 에이포 용지까지 모두 사용 가능하며 컬러 복사와 컬러 인쇄, 컬러 고속 스캔, 팩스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양면 인쇄, 양면 스캔도 가능합니다. 현장에서 꼼꼼하게 복합기를 설치해드립니다. 우리는 청주와 진천을 중심으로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대응하고 문제가 있으면 기기를 교체합니다. 우리는 신도리코 브랜드 제품들도 취급하고 있습니다. 진천 현장뿐만 아니라 기업에도 에이쓰리 컬러 복합기를 렌탈 납품하고 있는데 신도리코 디사백오십, 캐논 아이알씨 삼천삼백이십육, 아이알씨 삼천백이십오 모델의 인기가 좋습니다.